입에 온 것을 환영한다.
자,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 일곱 시 이십구 분입니다. 아랑이가 지금 코감기 걸렸어요, 심하게. 그래가지고 밤마다 잠을 못 잡니다. 저희도 같이 못 자고 와이프도 못 자고 엄청 피곤하게 만드네요. 얼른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랑이. 네, 그 피스타치오 크림을 사왔거든요. 엄청 맛있어요. 근데 거의 누텔라 수준으로 맛있어가지고 지금 빵에다가 오늘은 아침을 간단하게 이렇게 발라서 먹기로 했습니다. 순수 피스타치오만 잼으로 먹고 싶으면 직접 갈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코스트코에서 샀습니다. 아리 일어났어? 응? 엄마 아빠한테 인사 제대로 해야지, 아리가.
안녕.
엄마한테도 인사하고 엄마 사랑해요 해야지. 그런 인사 말고. 그렇지. 응. 아랑이는 여기 앉아있습니다.
아유.
그렇지요.
아유. 까만 아빠.
Come on 아빠.
이거. 아랑이 눈이 사과 먹고 있습니다. 아랑가 갑니다.
아랑이 어디가?
아랑이 우기 우가 우기.
아리는 여기 앉자. 일로 와봐. 엄마가 앉아줄게요. 오늘 아리 커나 아리 의자 또 와. 그거 와. 저거 위에 앉으면 딱 돼. 여기 앉아서 우리 아리 밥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저도
우샤샤샤샤.
빵도 주세요.
빵 줄게요.
아리 빵은 두 개야.
자,
살짝 바른 거랑 안 바른 거.
이거 하나랑
아리가 좋아할지 모르겠다.
우유를 아빠 가득 따라주셨네.
그래서 흘렸어요, 스폰지.
에이! 아이니 아양이랑까지 구멍 마시고 있어. 구멍은 아양 아이니 구멍. 음.
아랑이 근데 이거 하고 싶다 하는데?
응?
아랑이도 좀 만지게 해줘봐.
엄마 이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아야 먹으면 안 돼, 아양아. 아이 고장나 소리나나. 아빠 이거 봐요.
아랑이는?
아이 기차 만들어줘요.
음. 아리가 만들었구나, 기차를. 음, 잘했어, 아리야.
얘는 맨날 이렇게 서 있냐, 아랑이는? 어?
이건,
얘 지금 위험하게 자꾸.
이건 아, 갖고 노는 거예요.
얘는 <laughs> 자꾸 걸어다녀. 어? 아랑아, 너 걸을 때 안 됐어 아직. 걷지 마. 좀 기어다녀라, 좀 위험하게. 지금 아홉 시거든요, 아홉 시. 이제 어? 유모차 꺼내서 나갈 준비할게요. 근데 오늘 구 도, 십 도 이렇게 해서 엄청 춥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아빠, 우리 안 가봐요.
아니, 나갈 준비해야지, 아빠가. 자, 아리 옷을 예쁘게 입혔고요. 음, 음, 그래.
아이,
아랑이도 옷, 아랑이도 옷 입혔어요. 똥을 깨 싸가지고 애들이.
밥이니까.
그 뭐야? 아, 야, 이런 거, 이런 데 두지 마. 자꾸 뭘 애들이 버리고 다니네, 바닥에. 치워도 치워도 나가려고 하면 계속 쓰레기가 보이네요.
이거 아빠 이거 한번 먹어봐요.
어, 잠깐만, 아빠 지금 청소하고 요거, 요거만 좀 빨아들이고 갈게. 기저귀도 갈아야 되고. 빨리 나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자꾸 이-, 늦어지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이거 딸기나.
목표 시간 열 시 전에 아홉 시에 나가려고 해도 조금씩 늦어집니다. 나를, 근데 제가 생각해봤는데 왜 이렇게 제가 여유롭고 늦게 나오는지 보니까 날이 추워서 그런 것 같아요. 어차피 날 추워서 밖에서 애들이 밖에 오래 못 노니까 그냥 집에서 좀 더 있다가 나오는 거죠.
아니요, 우리 아랑이랑 같이 이, 이불 덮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리나 아랑이랑 같이 있어? 이쁜 짓 한번 해봐. 이쁜 짓. 예, 예뻐. 근데 아리는 이 카메라로 찍은 거 영상 보여준 적 한 번도 없는데 카메라를 의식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제가 뭐 카메라 보고 써드니까 그렇겠죠. 아랑아 안녕. 어? 이 녀석들, 귀요미 녀석들. 어? 에이, 귀여운 녀석들. 어, 오늘은 저기 그 타겟 뒤쪽에 있는 공-, 공원 있잖아요. 거기로 가려고요. 근데 공원 입구가 열려 있네요. 뭐지? 아무튼 왔습니다. 근데 놀이터에 오늘 사람이 없네. 추워서 그런가? 안 추운데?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서 좀 놀다 갈게요, 아리. 자, 할 게 좀 많죠? 여기까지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걸었네요, 벌써. 제가 항상 만보기를 키고서 다니거든요. 나올 때마다. 일 점 일육 킬로미터 정도 걸었다고 뜨네요. 아이고, 우리 딸들이 아빠를 둘 다 이렇게 지켜보고 있어. 어? 귀요미들이네, 귀요미들이야. 어? 아랑아, 넌 아직 안 돼. 미안해. 어? 언니만 올 수 있어. 언니, 잠깐만, 언니. 아리 언니 잠바 입고 나와야지. 잠바.
아이가, 아이, 아이, 언제
아리로 나와.
아이가 신나게 놀고 있었어요.
근데 아랑, 아이고, 아랑이가 아직 안 나왔지, 아리야? 아랑이 심심하니까 아빠가 아랑이 데리고 다닐 거라 아빠한테 자꾸 놀아달라 하지 말고 아리 놀고 싶은 거 하고 놀아.
응?
아랑이 지금 요 안에 있어야 돼서 아빠가, 어? 아리만 놀 수 있게 해줄 거야. 아리가 안 놀고 싶으면 다시 들어와. 이 안으로 넣어줄게. 알았지? 아유, 옷에 다 닦고. 아유. 근데 확실히 좀 컸다는 게 느껴지는 게, 불과 한두 달 전만 해도 그냥 놀라고 그러면 자꾸 저 따라다니고 그랬잖아요. 지금은 제가 그냥 놀라고 하면은 자기 하고 싶은 거 조금 해요. 아, 좀 큰 거 같아요. 확실히. 예전보다 훨씬 큰 거 같은 느낌 많이 받아요. 사람이 없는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지금 계속 돌아다니기만 했거든요. 근데 뭐 이상한 게 잔뜩 묻어 있어요. 새똥인 것 같아요. 여기 새들이 똥을 많이 싸니까 위에 새, 새들이 똥을 많이 싸나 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막 떨어지는 소리가 엄청 들리네요. 어, 이 똥을 왜 이렇게 많이 싸 여기? 아리야, 우리 동네 놀이터로 가자. 안 되겠다.
싸우고 그다음에 치킨이면 거 엄청 좋아하고.
어, 맞아. 옆에 태워서 세게 밀면 좋아하지?
제가 없으면 밀어봐.
어, 세, 밀어보세요. 이렇게 얘기해야지.
밀어보세요.
그래, 그렇게 얘기해야지. 아, 우리 아랑이도 잠깐 밀어줄게요. 콧물이 나오네요, 이제. 집에 가서 따뜻하게 재워야겠습니다. 그렇지. 잘 타네. 점프, 점프. 오늘 신났네.
누구 내와요?
어?
누구 내와요?
어, 저 친구 탈라고 그러나봐. 아리도 빨리 올라가. 뒤에서 타. 기다렸다가 저 친구 내려오면 타면 돼요. 아리가 쭉 밀어. 세게 밀어. 쭉쭉쭉쭉쭉쭉. 그렇지. 고마워요. Thank you. 아리, wait. 어. <laughs> 가자. 아리, let's go. <clears throat> 아이, 귀요미. 안 춥니? 자꾸 옷을 벗으네, 아리가. 얼른 집에 가자. 오늘은 아빠가 잡채 해줄게, 잡채.
아이,
아빠가 갑자기 잡채가 먹고 싶어.
땀이 먹고 있다.
어, 아빠가 잡채가 먹고 싶어서 오늘은 잡채 먹을 거야. 어, 여기는 또 이러고 노네요. 추워지니까 맨날 이러고 노나봐요.
어, 아이, 나고 있다.
여기? 이제 겨울에 십이월 달 되면 다닐 거야, 우리도. 걱정하지 말아요.
아니,
어, 걱정하지 마. 자, 집에 왔습니다. 열두 시 정도에 왔네요. 늦었네. 얼른 저기, 응? 얼른 밥 해야 되네요.
안 좋아.
파스타 면은 덜어놨고요. 여기 이제 야채 볶고 그냥 빼면 돼요. 원래는 돼지고기나 소고기 넣고 볶고 싶은데 저 로티세리 치킨 빨리 먹어야 되니까 벌써 사 일, 오 일 정도 됐거든요. 그리고 물론 다 익혀져 있긴 하지만 그래도 오래될수록 안 좋죠. 당근은 이미 채가, 오! 도마, 뭐야. 아, 이게 도마가 이, 이런 게 안 좋아요. 자꾸 지 멋대로 막 펄렁펄렁 하니까 칼자국이 안 나서 좋긴 한데 단점이 있습니다. 아리가 아랑이랑 놀아줘가지고 아빠가 요리를 수월하게 했어, 아리야.
응.
자, 고마워. 아리 이거 근데 먹을 수 있겠니? 오늘 파스타야.
응. 진짜 한번 먹어볼게.
이거 먹어봐. 아, 응. 쭉쭉 빨아서 먹어, 아리가. 응. 어때?
맛있는데.
맛있어?
응.
많이 먹어. 아빠도 위에 좀 갈아입힐게. 이 정도면 꽤 잘 먹었어요, 진짜. 리필 한번 해줬거든요, 또. 그건 뭐지? 아, 피망? 피망 맛있지? 많이 먹어. 아랑이는 다 먹어가지고 지금 잠깐 내려놨습니다. 한 시에 재울 거예요. 어, 저는 설거지하러 갑니다. 자, 애들 재울게요. 그리고 아, 아랑이가 저한테 귀여웠어요. 응, 오늘은 아랑이가 일어나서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어? 너 뭐해? 응? 울지 마. 너 이제 자러 갈 거야. 응? 그러니까 이렇게 먹어. 너 턱수염 왜 그려놨어? 왜 그려놨어 이렇게? 어? 기분 좋아? 이렇게 먹으니까? 어? 미치겠다. 씻기러 가야겠네. 자, 아리는 시청각자를 보고 있고요. 고구마 좀 달라 그래서 간식 좀 챙겨주려고요. 서울대 서울사. 아, 진짜 이번에 너무 잘 됐어. 너무 맛있게 잘 됐어.
음, 너무 맛있겠다. 자, 아리야, 여기 뚜껑에다가 아빠가 이렇게 해놓을 테니까, 어? 먹어. 이거. 아, 이번에 먹어가지고 최고야. 자, 이제 영상 보는 시간 끝났고요. 아랑이 깨울 시간이 됐어요. 아랑이 좀 깨우러 갈게요. 놀라면 어떡해. 어, 아랑이 일어나 있나 본데? 어, 아랑이가 귀요미. 음, 아유, 다 더웠구나. 아유, 잘 잤니, 아랑아? 잘 잤어? 아이고, 언니가, 어? 점프 어택 날린다. 아랑아, 잘 잤어? 아유, 졸려. 일어나세요, 우리 딸. 이제 일어나서 좀 돌아다니다가 다시 또 저녁에 자야지. 그지? 잘 잤어? 음. 아랑이 뽀뽀 한번 해줘, 아리가. 어? 아이고, 아이고, 아프겠다. 뽀뽀. 아이고, 피하는데, 아랑이가? 아유, 그래, 이제 나가자, 우리. 나갈 준비하고. 지금 시간 네 시 십 분이고요.
아영, 아영이 아이가 똑같이 있습니다.
어, 그래?
음, 사이좋게 나눠주고 있습니다.
어, 아리가 아랑이랑 같이 있구나. 자, 네 시 십 분이에요. 자, 트레이더조 장 보러 잠깐 왔거든요. 근데 겨울 다 돼가니까 제가 사려는 이 요거 그린벨 피망이 상태가 안 좋아요. 마음에 드는 사이즈도 없고 너무 물렁물렁 거려가지고 두 개만 샀습니다. 야채도 좀 사고 싶은데 뭘 살지 볼게요. 아니, 이게 콩통조림 사고 싶은데 여기서 뭘 사야 될지 모르겠네요. 자, 드디어 놀이터 왔는데요. 네 시 오십 분입니다 지금.
밀어주세요.
어, 트레이더조 잠깐 들렸다가 오니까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아빠 밀어주세요.
어, 세게 밀고 있잖아 지금. 샐러드 겸 타코도 만들어 먹을까? 엄청 배고프네. 왜 이렇게 배고프지? 아랑이도 이제 밖에 나왔어요. 얘도 이제 컸으니까, 아, 콧물 좀 나오네. 추운가 보다. 그래도 잠깐 바깥에서 기어다닐 시간을 줘야죠.
그지, 아랑아? 그렇지. 춥지? 어? 이게 바깥이야. 이제 너도 기어다니고 뛰어다니고 해야 돼. 천천히. 어, 그, 저, 저 그네? 좀 전에 탔잖아. 더 타고 싶어요? 또 태워줄까? 대답해야지. 어, 그래. 그러면 우리 랑구랑 같이 가자. 우리 아랑이 그거 들고 와. 들고 아빠랑 아랑이 데리고 갈게. 어, 아리가 들고 가.
깜짝아. 또 친구들, 아이, 지나니, 아이, 탄 거야.
아리가 탈 거야?
기, 응.
랑, 랑랑이도 옆에 태워줄게, 아빠가. 랑랑이 여기서 타. 랑랑이 거 태우고. 자, 아리랑 아랑이 살살. 빠른 거 같긴 한데 한 바퀴 더 돌고 반대로 돌려야지. 이러면 그렇게 어지럽진 않아요. 자, 다섯 시 반이고요. 방금 집에 왔습니다. 아리야, 잠깐만. 일로와. 옷 다 벗고. 자, 한 방에 정리하게 줘. 주방입니다. 주방이 엄청 따뜻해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엄청 따뜻해, 따뜻해요. 예, 빨리 요리를 해야 되는 호박이에요. 이게 그 안 그래도 호박죽 저거 방금 다 먹었거든요. 아리랑 나눠서. 얘가 뒤에가 이렇게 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요리해야지 했는데 어제는 못했고요. 오늘 호박죽 다 먹긴 했는데 아랑이 거 이거 금요일까지 버틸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금요일날에 요리해. 내일이잖아 그럼. 내일 할게요. 내일이나 모레 하든가. 이제 내일 먹을 버섯 준비할게요. 얘가 다 좋은데 다양한 버섯 섞여 있어가지고 저도 이게 무슨 맛인지 모르는 버섯들 있잖아요. 그래서 볶음밥 할 때 넣어봤는데 맛이 좀 요상해요. 이상한 맛이 나요. 특유의 버섯향? 되게 세게 납니다. 그래가지고 국 같은 데다가 함부로 못 넣겠어요. 이게 맛이 너무 진하니까 국물 맛을 완전 바꿔버릴까봐. 그래도 뭐 이렇게 이 요리 저 요리 할 때 그냥 막 넣고 있습니다. 불 쓸 때는 맨날 들어오더니 오늘 다 데펴서 주니까 애들이 안 들어와요. 뭔 일이야? 둘이 엄청 잘 놉니다. 귀엽죠?
아빠!
아랑이랑 잘 놀아. 랑구랑.
아랑이 먹어도 돼요? 이거요.
랑구랑 잘 놀고 있어. 아빠가 지금 요리하고 있어, 아리야. 실험적인 게 한번 먹어보려고요. 고추장을 좀 여기다가 섞어서 발라가지고 고추장 바른 타코입니다. 그게 많이 안 발랐어요.
아빠, 아빠, 아빠 아니, 엄마 아빠 빼놨어요.
응? 엄마 밥 해놨어요? 아이고, 엄마 좋아하시겠다. 아빠가 엄마 밥이라고 얘기해놓을게.
네?
어떨지 먹어볼게요.
아빠 아이 한번 먹고 싶어.
이거를? 이거 겁나 맛있네?
어? 두어? 이거, 이거 한번 먹고 싶은데?
이거 먹고 싶다고 이거?
응.
먹고 뱉지 마. 자. 응. 아. 아, 물어. 응. 어때?
맛있는데?
왜, 왜, 왜? 매워?
응.
맛있어, 근데?
응.
매워? 물 먹어, 물. 아리 첫 고추장인데 한국 사람 입맛 딱 맞네, 이거. 엄청 맛있는데요? 이따 와이프 오면 해줘도 되겠다. 자, 아리야.
네?
맛있게 먹으렴.
네?
된장찌개, 밥, 그리고 냉제육이에요. 저도 옆에서 먹을게요. 아리가 여기 저희 이제 저희랑 같은 의자에 앉으려고 그러면 좀 낮아요, 이게. 그래서 애 엄마가 요런 키높이 의자를 사줬습니다. 부스터 시트라고 써있어요. 그래서 여기 앉으면 아마 아리한테도 높이가 맞겠죠? 요게 이제 설치하는 것 같은데 아리는 지금 그 같이 온 박스에서 들어가서 놀고 있어요. 고양이처럼. 밥은 다 먹었고요. 애 엄마는 이제 한 이삼십 분 후에 온다고 하네요. 그 전에 일단
이거 열었어요.
음, 박스에서 놀았어? 잠깐만. 똥 쌌니? 아리 똥 쌌어?
음, 네?
아니야?
응.
아랑인가 그럼?
응.
아빠 이거 도와줄게. 도와줄게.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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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땅보다 조금 그다음 이건 땅 또.
음. 음. 아니, 이거 땡기면 원래 쪼그라들어야 되는데 이게 설, 불량인가? 왜 이래? 앉아봐. 이렇게 앉고 그래서 벨트 뭐 이게 차는 거야? 어? 뭔가 이상한데? 아무튼 자, 이게 되게 의자가 이상하거든요? 근데 어, 아리야, 어때? 괜찮아? 오케이. 짠, 엄마가 왔습니다. 엄마는 비빔밥. 어, 다 넣으면 짤 수도 있다.
아, 진짜? 어.
어, 내가 양 계량한 게 아니라 넉넉하게 넣은 거야.
정도.
비벼, 뭐, 비벼 먹어보면서 정하세요.
네.
네, 엄마는 오늘 어제 남 만들었던 비빔밥인데 도시락으로 싸줬었는데 안 가져가가지고 저녁밥이 됐네요.
치우고.
아 이거 빡지가 빡. 이거 엄마 이거 뚜띠.
알았어. 스트레스 받아서 그렇구나. 아리야, 너 앞으로 아랑이랑 엄청 싸울 거야. 어?
응, 엄마는 요, 이거를 뚜껑 닫고 던 비벼요.
아리야. 아니요, 이렇게 할게요.
흔들어 비비는 게 빠를 텐데.
뚜띠다.
싫어, 이렇게 비비고 싶어.
이거는 먹어도 돼요?
그래, 그래.
뭐? 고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리가 먹어. 응.
응, 아리 거야. 아니, 여기 밑에다가도 좀 뭔가 보관을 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쌀 보관을 하고 있었는데 물이 떨어지나 봐요, 조금씩. 여기 뭐 보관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쌀, 요게 뭐 그냥 Made in 유에스에이 뭐 이런 봐봐요. Grow in, Grown in the 유에스에이. 어디서 컸다 이런 게 잘 안 써 있잖아요. 좀 찾아보니까 이게 미국 쌀은 한국보다 그 비소 함량이 높아가지고 안 좋다는 얘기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급하게 알아봤는데 캘리포니아 쌀 사 먹으라고 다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지금 어떻게 처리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뭐 잘 씻어서 먹으면 된다는데 애들이 있으니까 저희만 있으면 먹을 수도 있는데 쌀을 새로 하나 더 사기로 했어요. 얘는 나눔을 하든 어떻게든 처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빠 힘내세요. 아이가 일어나요. 아빠 힘내세요. 아이가 일어나요.